예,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주님 손에 붙들려 쓰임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올해도 힘써 전도합시다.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어, 천국이 가득 차고 어, 지옥은 텅텅 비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에밀 브루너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전도하지 않는 교회는 죽은 교회다. 이제 그랬습니다. 불은 붙어 있을 때 불이듯이 교회는 전도할 때 교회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등대가 빛을 비추지 않으면은 배에게 있어서는 장애물입니다. 빛을 비춰야 등대가 등대인 거죠. 또 소금이 음식 속에 들어가야 음식을 짜게 하듯이 그냥 소금이 소금으로 있으면 그러면 그거는 그냥 짠 존재에 불과한 것입니다. 또 우리가 쓰임받는 사람이 되지 않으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존귀하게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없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도는 전도할 때 성도다. 또 따라해 보겠습니다. 교회는 전도할 때 교회다. 예, 교회는 전도할 때 교회고 성도는 전도할 때 교회입니다. 불이 붙었을 때 불이고 등대가 비출 때 등대이고 칼이 사람의 병든 것을 도려낼 때 칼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는 전도할 때 성도고 교회는 전도할 때 교회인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 신교회가 전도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도 올해 꼭 한 명 전도하게 하소서. 예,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은 나 같은 사람 한 사람 때문에 지옥으로 가던 영혼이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다. 참 이 놀라운 일에 내가 쓰임 받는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우리의 인생을 이제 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예. 사람이 늘 힘이 있는 거 아니거든요. 뭐 저도 잠깐 쓰임 받는 거잖아요. 오늘도 이제 일 부하고 이 부하고 세 가지 예수영접학교하고 이 오후 설교하고 신임 속회리더 교육하고 또 이제 중구용산 지방 가서 장로님들 교육합니다. 저녁에 하루 종일 하는 거예요. 하루 종일 하면 여섯 시간 떠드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야, 이렇게 쓰임받는 게 복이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늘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감당하게 해달라고 이제 그렇게 기도해요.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나같이 부족한 죄인이 주님 손에 붙들려 이렇게 복음으로 쓰임받는 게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 여러분, 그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마음이 여러분 참 설레이지 않습니까? 예, 저만 설레이는 것 같네요. 그렇죠? 예, 한번 옆에 분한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복음으로 설레이시기 바랍니다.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어, 전도학의 통계에 따르면은요, 성도가 백 명이 있으면은요, 그 중에서 다섯 명 정도만 전도한대요. 백 명이 있으면 몇 명이요? 예, 다섯 명, 오 퍼센트, 딱 오 퍼센트 전도한답니다. 우리 일신교회가 뭐 맥시멈으로 잡아서 어른, 청년까지 한 재정이 사백 명이라면은 전도하는 성도가 전도학의 통계로 따지면 몇 명이에요? 이십 명. 예. 그런데 어떻게 이십 명으로 만족할 수 있습니까? 예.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할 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너희는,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그 이십 명, 사백 명 중에 이십 명, 오 퍼센트만 향한 말씀이 아닌 거예요. 전도의 은사 있는 그 다섯 명만을 향한 주시는 음성이 아닌 거예요. 여기서 너희는이라는 말씀의 의미는 바로 모든 그리스도인을 향한 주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일신교회가 한 사백 명 어른이 출석한다면은, 재적이라면은, 그러면 우리 모든 사백 명의 성도가 그래도 평생 살아가면서 나 때문에 구원받아 천국 가는 영혼은 한 명쯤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 하나님 어떻게 우리 성도들이 전도하는 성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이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제게 생각하게 하신 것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태신자 전도. 예, 그게 태신자 전도예요. 저는 꿈이 있습니다. 우리 일신교회를 통해서 정말 이 죽어가는 이 땅의 영혼들이 예수님을 알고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매년 우리 일신교회를 통해서 참 많은 영혼이 세례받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올해 일월부터 아, 저분도 세례받겠지, 저분도 세례받겠지, 저분도 세례받겠지. 저는 늘 그분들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생각해보면은 야, 이번 부활절 때도 꽤 세례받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참 마음이 기뻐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제가 목회하는 동안 이렇게 매년 삼십 명, 사십 명, 오십 명씩 세례 줄 수 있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큰 복이에요.
이렇게 잘하다가는 제 은퇴할 때 천 명 세례 줄 것 같아요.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착각이 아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천 명 세례를 준다. 야, 이천 명 세례를 준다. 아, 물론 뭐, 뭐 저기 군대에 가면 합동 세례식 하면은 한 번에 천 번을 주지만은, 합, 한, 한 번에 천 명을 주지만, 이런 개교회에서 이렇게, 야, 이게 참 놀라운 거거든요. 아, 저는 꿈을 꿉니다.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도 나 때문에 저분이 세례받고, 나 때문에 저분이 구원받고, 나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종으로 예배자가 된다는 이 참 귀한 이 일에 여러분도 함께 동참하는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여기 김월남 성도님 앉아 계시는 거 보면서 얼마나 대단해요. 그렇죠? 저만 보면은 막 입이 찢어지세요. 막 그냥 제가 착각하는 건지 모르지만은. 예, 저기 이주희 성도님 보세요. 월화수목금토 아침 다섯 시 반에 일을 시작해가지고 밤 열한 시에 끝나는 분이에요. 주일 하루 쉬어요. 그런데 오늘 오후 예배 오셨어요. 야, 이게 대단한 거잖아요. 그거 아닌 거예요? 어우, 저는 저분 얼굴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야, 참 은혜 아니면 어떻게 이 자리에 앉아있나. 저는 그런 생각 해보면서, 야, 참 어떻게 이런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나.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가 꿈을 꿀 때 하나님이 이런 복된 은혜를 저희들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태신자 전도운동은 삼 단계를 거쳐요. 이게 안드레가 했던 전도법이거든요. 먼저 첫 번째는 뭐냐면은 태신자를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단계입니다. 태신자를 어디에 품고요? 예, 마음에 품고, 그 다음 뭐 한다고요? 기도하는 단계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에 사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님을 따르게 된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구원받고 나니까 제일 먼저 생각났던 사람이 사십일 절에 자기 형제 시몬 베드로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전도하고 싶다면 어떤 사람 전도하고 싶어요? 가장 여러분 가까운 사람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족, 형제, 또 친구, 이웃, 식구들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이렇게 오후 예배도 드리고 수 예배도 드리고 금 예배도 드리고 그러려면요, 온 가족이 다 믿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오후까지 나와 있으려면요, 생각해 보세요. 아내는 교회에 있는데 남편은 맨날 집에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은요, 이게 하루 이틀 뭐 일, 이 년을 할 수 있지만 평생은 참 이게 갈등이 생기는 거거든요.
기왕 여러분이 주님께 발을 들여놓으셨다면은 그냥 가족들 다 전도해 버리세요. 이참에. 예, 할렐루야. 예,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참에 전도해 버리자. 예, 여러분 이참에 전도해 버리세요. 꿈을 꾸세요. 여러분 자녀들이 다 주님 앞에 나오는 꿈을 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여, 다시요. 주여, 나에게도 태신자를 주옵소서. 예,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작년에 우리 아내가 태신자 전도를 나갔죠. 마차 전도를 나갔습니다. 금요 전도를 나갔어요. 길거리에서 어떤 분을 만났거든요. 그런데 매일마다 말씀 문자를 보내준다는 거죠. 예. 어, 이분의 이름을 얘기하는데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옛날에 저도 이렇게 처음 와가지고 성도님들한테 매일 말씀 문자 보냈거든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속으로 될까 이제 그랬어요. 그 문자를 받던 분이요, 저희 아내랑 나이 차이가 한 스무 살 차이 납니다. 그리고 이분은 남대문에서 액세서리 장사하는 분이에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하고요, 주일날 하루 쉬어요. 예. 야, 이런 분이, 아니 일면식도 없이 그냥 길거리에서 만난 사람이, 아니 매일 그 문자 보내준다고 누가 교회 나올까? 이게 우리 생각이잖아요. 이것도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예. 그러나 매일 문자를 보내준다니까 그냥 마음에 잘했으면 이런 생각인 거죠. 그런데 작년에 하루는 봄인가 그랬었어요. 어, 제가 이렇게 어, 제 사무실에서 이제 예배 드리러 가기 위해서 가, 가운을 입고 있는데 문을 열어놨거든요. 근데 두 사람이 뚜루룩 이제 내려와요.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다 들린 거예요. 창문을 열어놨으니까. 이 뒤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저하고 이렇게 얼굴이 마주치는데 제가 쳐다보는지는 모르더라고요. 예, 안쪽에서 쳐다보니까 밖에서는 모르는 거예요. 근데 두 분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이거예요. 아니 일신교회에서 누가 이렇게 문자를 자꾸 보내주는데 누가 보내주는지 가서 좀 알기나 하러 오는 거라고 이렇게. 예. 아니 참 매일같이 누가 이렇게 말씀 문자를 보내주는데 미안해서라도 한번 교회에 오려고 왔다고. 그랬더니 이제 옆에 있는 분이 여기 이제 계시는 것 같은데 이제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아니 주님이 성도님을 찾으시는 것 같다고 말이죠. 이게 말을 잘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분들이 이제 주일날 교회에 온 거예요. 이분이요. 알고 보니까 이 두 분이 친구가 아니고요. 친구가 아닌 것 같아요. 내려오다가 그거에서 만난 거인 것 같아요. 이분은 그냥 혼자서 온 거예요. 그리고 너무 궁금해가지고 도대체 일신교회에서 왜 나한테 문자를 보내주나. 예. 그래가지고요, 여러분 이분이 세례받고요. 이번에 여러분 이분이 새가족 예수영접학교, 새가족 교육, 세례교육 받고 이번에 세례받았고요. 그리고 성탄절 꽃봉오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물어봐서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려줬다는 거죠. 예. 여러분, 영혼 구원의 역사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신다. 예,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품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영혼의 마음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이름도 참 재밌죠. 우리는 아내는 홍희정인데 이분은 홍혜정이잖아요. 이게 참 우연 같지만 우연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고 구원하게 하시는 은혜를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이천이십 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태신자 전도법, 그것은 뭐냐면은 이제 마음에 품고 기도했다면은 이제는 태신자를 찾아가서 만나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찾아가서 만나자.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에 보시면은 한번 같이 읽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그 다음 뭐예요? 예, 찾아 말하되, 만나가서 말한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메시아를 어떻게 했다고요? 만났다. 예. 안드레가 한 일, 그것은 뭐냐면 먼저 베드로가 생각났겠죠? 그리고 아, 베드로도 꼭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믿기 전에 베드로는요 굉장히 다혈질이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세상에서 교회에 와서도 그렇게 다혈질이었는데 세상에서는 얼마나 한성질하는 사람이었겠습니까? 이 베드로가요, 아마 구원받기 전에는 안드레도 야, 베드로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한 번쯤 의심 안 해봤겠습니까? 그런데 이 베드로가 안드레를 통해서 예수님께 오잖아요. 성경에 보면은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는 여러 번 장면이 나오거든요. 베드로가 한 번 만나고 또 한 번 만나고 한 번 만나면서 베드로의 마음에 저는 구원의 역사가 시작됐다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제 태신자 전도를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 사람은 안 돼. 여러분 그런 마음 갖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첫 술에 배부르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딱 한 번 가서 만나서 복음 전하면 한 번에 구원받을 거라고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평생 사십 년, 오십 년 불교를 믿던 사람이 내가 가서 한 번 예수님 전한다고 어떻게 그분이 예수님을 믿겠어요? 이건 착각이에요, 여러분. 내가 한 번 만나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한 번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될 때까지 말이죠. 그러다 보면은 그분의 닫혀진 마음이 열려져서 베드로 같이 하나님이 쓰시는 참 귀한 하나님의 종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남편이 스님이신데 우리 교회에 나오신 성도님이 계시잖아요. 이분이 최근에 세례받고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분도 첫 전도가 어떻게 시작되는 거냐면은 한 번 만나가지고 교회 오시라 해가지고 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한 번 만나가지고 이제 예수님 믿어라 해가지고 온 게 아니고요. 계속 만난 거예요. 그리고 한 번 얘기하고 두 번 얘기하고 내가 누나 술 끊었어 이러면서 한 번 두 번 얘기하면서 야, 교회 다니니까 이렇게 좋아 이렇게 얘기하다가 보니까 듣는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야, 나도 교회 나가볼까? 야, 나도 교회 나가면 내 마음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게 위로받을 수 있을까? 이제 이러면서 마음이 살짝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일신교회 우리 성도님들 먼저 마음에 태신자를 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태신자를 놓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나서 찾아가세요. 몇 번이요? 될 때까지, 될 때까지 찾아가는 겁니다. 제가 늘푸른 학교를 하면서 제가 깨달은 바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늘푸른 학교 딱 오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매주 복음 전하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 교인들이 전도하면은요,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아주 공통적인 거예요. 뭐라 그러냐면은 나한테 얘기하지 말라고. 네, 나한테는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내가 평생 불교를 믿은 사람이라고. 아, 나한테는 절대 그러지 말라고. 나는 교회 갈 사람이 아니라고. 여러분, 이게 세상 사람들이 늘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한 번 와서 복음 듣고 밥 얻어 먹고, 또 한 번 와서 복음 듣고 또 식사하고, 또 한 번 와서 복음 듣고 또 옆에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이제 이러면서 가만히 보면서 판단하는 거예요. 야, 교회가 뭐 하는 곳인가. 야, 옛날에 들었을 때는 야, 교회가, 죄송합니다, 이런 말씀 드려가지고 지들밖에 모르는 데인 줄 알았는데, 예.
오늘도 우리 새가족 예수영접학교 하는데 그러더라고요. 새가족이 말이에요. 아, 자기가 교회 오기 전에는 사람 봤다는 거예요. 사람 봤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 보면서 너무 실망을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저럴 수 있을까? 그런데 말이죠, 일신교회 와가지고 새가족 예수영접학교 다니면서 말씀을 배우면서 깨달은 것은 뭐냐면, 아, 교회가 이런 곳이구나. 생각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늘 푸른 학교도 똑같아요. 처음에 온 분들 하나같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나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나는 교회 갈 사람이 아니라고. 다 이구동성 그럽니다, 처음에는. 그런데 계속 만나고 복음 전하고 만나고 복음 전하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 이분들이 어느 날 여기서 무릎 꿇고 세례받고 있는 거예요. 이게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복음에는 능력이 있다. 그 능력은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능력이라 그랬거든요. 그 다이너마이트 같은 그 복음의 능력을 여러분이 올해 꼭 체험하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만나다가, 아니 도대체 교회 뭐가 있는데 너 왜 다니냐 그러면은 한마디만 해주세요. 이게 사실은 주님이 가르쳐 주신 전도법이거든요. 오늘 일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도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뭐라고 얘기하면 되냐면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와봐라, 와봐라. 예, 옆에 분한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와보세요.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우리 뒤에 분들한테도 한번 인사해 보세요. 한번 와보세요. 한번 인사해 보세요. 아니, 오늘 우리 간증을 하는데 새가족 예수영접학교에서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니, 우리 친한 언니가 교회 한번 와봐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와봤대요. 또 한 번만 더 와봐라. 그래서 한 번만 더 와봤대요. 그러다가 세례받은 거래잖아요. 지금 저기 웃고 계시는데 그렇잖아요. 한번 와봐라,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여러분, 그 와봐라 어렵지 않잖아요. 한번 와봐라고. 여러분, 이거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지 맞는 장사예요. 일단 와봐라 할 수 있으려면은 어느 정도 관계가 맺어져야 돼요. 그러려면 찾아가서 만나야 됩니다. 밥도 좀 사주시고, 그리고 때로는 이렇게 같이 차도 한 잔 맞으시고, 또 때로는 이렇게 뭐 어려운 일 당하면 찾아가서 또 이렇게 경조사를 챙겨드리시고, 이러다가 한번 와봐라 이렇게 될 때 그 와봐라가요, 뭐라고 들리냐면 너 안 오면 너 알아서 해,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예, 처음엔 와봐라가 나중에는 안 오면 큰일 날 것처럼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여러분 태신자 전도 당연한 거예요. 이건요, 태신자를 교회로 데리고 오는 단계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이 절에 보시면은 데리고 예수께로, 그 다음 어떻게 했어요? 오니. 근데 시몬과 같이 갈대와 같은 사람이 장차 게바, 변함없는 흔들림 없는 반석과 같은 존재가 되게 하시더라. 여러분, 이것이 태신자 전도의 영광과 축복이거든요. 제가 좀 이걸 말씀드리는데 여러분이 조금 귀담아 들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한번 옆에 분한테 인사해 보겠습니다. 졸지 마세요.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뒤에 분한테 한번 더 인사해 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예, 다른 건 다 잊으셔도 되는데 요거 하나만 잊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을 깨우는 겁니다. 예, 저희 이해해요. 이 시간에 이렇게 조시는 거 이해해요. 예, 다 이해합니다. 얼마나 피곤하세요, 세상 사는 게. 그렇죠? 예, 다 힘든 거예요, 세상 사는 거는요. 밥 먹어, 밥 식사하셨죠? 그리고 속회에서 열심히 떠드셨죠? 그리고 날씨는 이렇게 예배당은 따뜻하죠. 그리고 앉았잖아요. 그러니까 졸음이 오는 거죠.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죠. 주무세요. 예. 그런데 요, 요, 요 시간만 주무시 마세요. 지금 요 시점만, 예, 요거 중요한 거니까, 예, 요거 중요한 것만 꼭 들어보시고, 예, 설교 다 끝났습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열심히 전도해 놓고서 그러고 나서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가까운 교회 가래요. 이거 참 미련한 겁니다. 예, 미련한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 교회에서 이제 우리 성도님 아들이 돌아가셨잖아요. 아니 지금 여러분, 이게 지금요, 사람이요 지금 멀쩡히 눈 뜨고 돌아갔어요. 아니 그런데 돌아가셔가지고 나왔어요. 예. 가까운 데 가서 그래요. 가까운 데. 예. 병원은요 가까운 데 가는 게 아니에요. 어디에 가는 거예요? 좋은 데 가는 거예요. 사람 고치는 데 가는 거예요. 똑같아요. 여러분, 교회도 똑같습니다. 교회도요 열심히 전도해 놓고 가까운 데 가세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나이스한 것 같죠? 여러분, 나이스한 교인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나이스한 거 아니에요. 예. 전도했으면요 우리 교회 가보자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 교회 가자. 아니 아, 오는데 한 시간 걸리는데. 여러분 참 미련한 거예요. 저는요 우리 아내랑요, 제가 서울에 있었고 우리 아내가 정선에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길도 안 좋았고요, 한 번 가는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렸습니다. 그런데도 앞집 마당처럼 왔다 갔다 했습니다. 예. 뭐가 먼 거예요? 길이 먼 거지 마음이 먼 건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아, 우리 교인한테 심방을 갔더니 어휴 보니까요, 이 계산을 해보니까 이분이요 서울에서 대전까지 매일 출퇴근을 하는 거예요. 이야, 어떻게 서울에서 대전까지 매일 출퇴근을 하나 그래 신기해가지고 교인한테 그랬어요. 아니 피곤하지 않으시냐고. 이제 그랬더니 교인이 뭐라는지 아세요?
아이고, 그래도 목사님 저는 원잡이에요. 아니, 우리 아, 목사님 모르셔서 그렇지. 아유, 한국에서 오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우리 교인 중에 쓰리잡 많아요 그러는 거예요. 예. 그분들에 비하면 나는 잘 사는 거라는 거예요. 이거 얼마든지 하고 다닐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때 깨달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신앙생활 다 거리가 문제가 아니에요. 마음이 문제인 거죠. 마음만 있으면요, 이 대전에도 오시잖아요. 그렇잖아요? 저 새벽기도 특새 이럴 때 오시는 거 보면 신기해요. 예. 그리고 얼마 전에요, 우리 교인 하나가요, 춘천으로 이사를 갔어요. 예. 아, 심방을 하러 가면서도 아유, 가까운 교회 가시라고 여기까지 올라왔었어요. 예. 춘천으로 이사를 갔잖아요. 애가 깐난쟁이에요. 예. 그런데 야, 이거 어떻게 되나 갔어요. 같이 밥을 먹는데요, 제가 아무 소리 안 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뭐라는지 아세요? 목사님, 힘 닿는 데까지 일신교회 다녀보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예. 뭐 하는 데까지요? 예, 당연히 힘 닿아야죠. 예, 그렇지 않습니까? 어휴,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얼마나 그날 감사했던지. 예, 여러분, 이 뻔뻔스러운 목사입니까 이게? 예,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요새는요, 이 춘천도요 그렇고, 우리가 사실은요 마음이 먼 거예요. 길이 먼 게 아니에요. 마음 있으면 다 올 수 있어요. 그러다가 본다면은요, 열심히 전도해 놓고 가까운 교회 가시라고. 여러분, 이것만큼 어리석은 게 없는 거예요. 가까운 교회 가실 것 같아요? 안 갑니다. 절대 안 가요. 예. 가까운 사람이 있어야 가는 거죠. 나를 이끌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여러분 가는 겁니다. 예. 한번 창세기 이십구 장 한번 이십 절을 한번 보시면은요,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함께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그 다음 뭐예요? 예, 칠 년을 며칠 같이래요. 옛날 성경에는 칠 년을 하루처럼 그랬습니다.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혹시 여기서 한 시간 교회 오는 데 걸리시는 분이 있고 한 시간 반, 두 시간, 두 시간 반 걸리는 분이 있습니다. 그 두 시간 동안 오는 시간이 꼭 일 분처럼 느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은혜예요. 그렇지 않아요? 내 자녀가 기왕이면 나와 함께 신앙생활 해야죠. 저는 그래요. 우리 아내한테도 이렇게 가끔 모습을 비치는데, 저는 우리 부모님을 우리 일신교회 모시고 와서 같이 신앙생활하고 싶어요. 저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예. 아, 우리 부모님 좀 모시고 싶은데 이제 그런 마음이 있어요, 사실은. 예.
근데 담임 목사다 보니까 이게 아, 이 족볼 정치한다고 그렇게 또 그럴까 봐서 제가 그 차마 그 얘기를 못해요. 그런데 저는 그래요. 아니 기왕이면은 우리 부모님하고 같이 신앙생활하고 내 자식하고 신앙생활 같이 해야죠. 예. 그렇지 않아요? 아, 뭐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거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고 본다면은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거리가 문제가 아니고 마음이 문제인 거예요. 마음이. 예. 그렇다고 본다면요, 기왕이면 여러분이 태신자를 품고 기도했던 영혼을 여러분이 데리고 와가지고 함께 믿음 생활 할 수 있는 게 복이 아니겠느냐. 저는 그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사십일 절에 보시면은 베드로가 그렇게 얘기하죠. 사십일 절에 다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몇이요? 예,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삼천이나. 여러분 잘 보세요. 안드레는 베드로 한 사람 전도 잘한 거예요. 근데 그 베드로가 삼천 명 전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천국 가서는 안드레의 복은 뭐냐면 삼천 명 전도한 것과 다름이 없는 거예요. 나는 태신자 전도를 통해서 베드로 한 사람 전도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삼천 명 전도하잖아요. 여러분, 그렇다고 본다면 여러분은 삼천 명 전도한 복을 받는 거예요. 헨리에타 미어즈라고 참 위대한 여성이죠. 이분에게 복음을 들은 빌리 그레함이 얼마나 많은 영혼을 구원했습니까? 그렇다면 바로 이 여성에게는 이 빌리 그레함이 전도한 그 수많은 영혼을 구원한 복이 이 여성에게도 주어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본다면 내가 뭐 수십 명, 수백 명 전도는 못해도 내게 맡겨주신 한 영혼, 내 가족, 내 친척, 내 형제 자매를 전도할 수 있다면, 그래서 그 영혼을 통해서 그 영혼이 또 수십 명의 영혼을 전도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그 수십 명을 전도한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본다면은 내가 품은 이 태신자 전도 한 사람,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는 거죠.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올해 꼭 마음에 아, 이 사람 구원했으면 좋겠다, 그러한 마음의 소원을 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데리고 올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그리고 와서 그가 말씀으로 훈련받아가지고 시몬이 베드로가 되는 축복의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